예, 1시 7분 여기 포금정사지에 도착했습니다. 벌써 이제 엔딩 영상을 찍을 상황이 됐네요. 예, 오늘은 처음에 그 탐방센터 지나서 계곡에서 그 산을 바라보면서 오프닝 영상 하나 찍고, 승가봉에서 간단하게 그냥 승가봉에서 바라본 조망 스케치하고, 요게 이제 마지막 영상인 것 같습니다. 산성 입구에서 2시간 정도 걸려서 위문에 도착했고요. 그 이후로는 제30차 탐방하고 코스가 똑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 위문까지 올라갈 동안에 이제 쇼츠 영상을 조금 군데군데서 찍고요. 그 이후로는 이제 최소한의 것만 찍었습니다. 예, 기록의 의미로. 예, 30차 때하고 위문 이후로 그 일정을 같이 한 이유는, 그러니까 코스를 같이 한 이유는 이제 탐방보다는 이제 걷기를 좀 길게 걸으려고, 날씨 좋을 때 길게 걸으려고 이제 그렇게 한 거죠. 현재까지만 놓고 본다면 29차 때나 30차에 비해서 조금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오늘 날씨가 굉장히 화창해서, 쾌청해서 사람들이 많아서 이제 그 등산로에서 곳곳에서 약간 뭐 밀리는 경우도 있고 해서 기다리는 경우도 있지만, 그것 때문에 이렇게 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좀 그 29차나 30차 때에 비해서는 이제 요 구간을 걸을 때의 컨디션이 조금 다운돼서 그런 것인가. 이게 정신적인 컨디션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. 이제 육체적인 컨디션이. 뭐 이렇게 컨디션이 아주 나쁘거나 그러진 않은데 이제 피로가 좀 누적돼 있는 것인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반에 2시간 동안 아주 그냥 급경사를 올라가서 그때 좀 힘을 많이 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거의 4시간에 걸쳐서 육모정 고개로 올라와서 위문에 도착했을 때보다, 그리고 또 그 뒤에 날씨도 안 좋았는데 비도 좀 오고, 그때보다 오늘같이 쾌청한 날씨에 위문 도착 시간이 2시간밖에 안 됐는데도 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은 저한테 문제가 있는 거죠. 저한테 원인이 있는 거죠. 아무래도 피로도가 조금 더 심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제가 목표로 했던 것보다는 이제 조금 더 늦게 끝날 것 같긴 한데요. 뭐 그렇다는 겁니다. 이제 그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뭐 그렇게 큰 문제겠습니까? 뭐 국가와 민족, 인류에는 뭐 아무런 상관도 없는, 그냥 혼잣말의 그냥 아무 말 수준의 얘기죠.
예, 하여간 육모정 고개에서 올라와서 거의 종주하다시피 하고, 또 오늘도 물론 이제 완벽하지는 않지만, 산성능선하고, 산성능선은 뭐 거의 탈 만큼 탄 거죠. 산성능선, 그 다음에 비봉능선은 이제 여기 이제 비봉하고 관봉 사이까지만 탄 거긴 한데, 주 능선을 좀 꽤 걸었습니다. 가을에 이제 단풍이 조금 조금씩 들던데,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져요. 단풍을 이렇게 보면서 쾌청하게 걸었습니다. 새벽에는 좀 춥기도 했고요. 위문에 도착해서는 자켓을 꺼내서 입어야 될 정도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실제로 걸어가야 할 거리는 아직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긴 한데, 이제 영상의 어떤 면에서는 이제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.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북한산이 마음에도 들고 또 제 상황에도 또 부합하고 막 그래가지고 막 집중적으로 북한산을 지금 어디 보자 한 4개월 반 동안에 막 30회씩이나 막 이렇게 찾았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채널의 영상이 좀 너무 천편일률적이고 단조롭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. 그 한 달에 한 번 정도 약간 좀 먼 곳으로 간다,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 이제 실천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조금 먼 곳을 다니면서 좀 취재의 범위도 좀 넓혀야 되지 않을까. 그다음에 등산이나 걷기도 하지만 제가 이제 좋아하는 기차 여행도 좀 겸해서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. 그다음에 사실은 이제 그 뭐 사실 뭐 여기 너무 좀 그 본지에 어긋나는 얘기긴 한데요. 저 같은 사람의 경우에 입장에서 보면 이제 우리나라 기차가 이제 좀 너무 단조롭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우리나라 그 기차 그를 주제로 한 그 유튜버들 보면 속으로 조금 한계가 있을 것 같은, 한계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뭐 걱정 아닌 걱정도 해보게 되는데요. 기차 노선이 비교적 단순하고 좀 단일하고 뭐 이래가지고 다양한 스토리를 이렇게 짜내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뭐 이거는 뭐 기차가 훨씬 더 문화가 풍부한 일본도 마찬가지긴 한데, 이제 고속버스, 시외버스, 버스 여행을 조금 더 보강을 좀 더 해볼까. 기차 여행과 함께. 기차 여행은 뭐 계속 기본으로 하고요. 원래 제 채널의 가장 기본은 기차 차창 영상이 가장 기본이거든요. 해볼까 뭐 이런 생각을, 채널을 좀, 채널 구성을, 그러니까 저 영상의 소재를 조금 더 어떻게 좀 다양화해 볼 방법이 없을까.
좀 궁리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. 너무 그냥 북한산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찍으니까, 그래서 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쇼츠는 거의 뭐 이제 쇼츠는 거의 뭐 이제 그 기록의 의미로 계속 찍는 거고요. 일반 영상은 뭐 이제 좀 중복된 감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거의 찍지 않은, 뭐 영상 뭐 처음에는 오프닝은 이제 뭐 시작한다는 오프닝이고, 승가봉 영상이 한번 늘 찍는 거고, 여기 포금정사지에서 엔딩도 늘 찍는 거고, 예, 알겠습니다. 한번 한 달에 한 번 정도, 한번 평소에 안 갔던데 약간 먼데 뭐 가본 데라도 좋고요. 가급적 그 기차나 버스 여행을 겸할 수 있는 당일 코스 정도, 해서 한번 다녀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오늘도 이 정도 하고 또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죠.